제천 가스트로 투어. 우리는 오늘 A코스를 신청했습니다. 덩실분식, 마당갈비, 막국수, 샌드타임, 외갓집. 좋습니다.
아빠 뭐해요?
덩실떡 받았습니다. 하온이 맛보세요.
너무 많으면 나눠 먹어도 된대.
네.
그러면 우리는 엄마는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 자, 두 번째 코스 마당갈비 막국수집입니다. 곤드레밥 먹는 데입니다. 와,
그리고 여기에 김장아찌, 그리고 여기 양념간장, 된장을 이 집에서 직접 드시고 숭늉을 부으시면 돼요. 네, 그래서 드시면 돼요.
여기 있는 이 야채가 민들레래요, 민들레. 와, 잘 비벼졌어요.
엄마 민들레 찾았어요, 엄마?
맛있게 먹어볼게요.
민들레 찾았어요, 엄마?
민들레, 이게 민들레래요. 이게 민들레.
아빠 노란 게 민들레요?
건강한 맛이에요. 이게 민들레예요. 와우, 맛있죠? 우리 김장아찌에 구하면 잘 먹고 있어요. 맛있죠?
엄마.
방금 한상 거하게 먹고 세 번째 코스 막국수집이에요. 좋습니다. 투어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 애기용 양념 안 들어있는 맛있는 막국수 나왔어요. 자, 어른 막국수고요. 맛보기로 3분의 1 양만큼 나왔다고 합니다.
아빠 이거 차가워요.
네, 이렇게 육수를 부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게 한번 먹어보세요. 막국수 맛 어때요, 고하온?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어느덧 네 번째고요. 시온이 하온이가 가장 기대하는 샌드타임입니다.
여기가 제일 드디어 센터타임.
왜 샌드타임이 좋아요?
간식이잖아.
간식이 있어요. 바나나 주스 먹으러 가요. 자, 샌드위치 하온이가 열어보세요. 와, 맛있겠다.
네,
키위 주스 맛이 어때요?
3등이 남지 3등.
어때요? 맛있어요? 시온이 거 바나나도 드세요. 마지막 코스 빨간 오뎅집입니다. 어우, 배부르다. 우리 4인이라 오뎅 8개 먹을 수 있나? 제천이 고장 자체가 좀 춥답니다, 평소에. 그래서 양념이 맵대요. 그래서 이렇게 오뎅도 맵게 먹는데 특산품이라는데 맛있게 맵고 맛있네요. 좋아요. 당기는 맛이야.